네, 안녕하세요. 문규리입니다. 이렇게 코드 S가 아닌 코드 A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니까 굉장히 색다른 기분이 드는데요. 어, 오늘 김익근 캐스터를 응원하러 왔지만 이렇게 어윤수 선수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즐거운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왜 나왔는지 알고 계시죠? 이끈 뉴스 제가 선택했던 이 어윤수 선수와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이렇게 저희 스튜디오에 와주셨는데 오늘 이렇게 나와보니까 어떠세요?
어, 사실 경기 하지 않는데 응원하러 온 건 처음, 처음이라, 어, 제가 왜 여기 서 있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그래도, 어, 관객으로 오니까 좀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굉장히 색다른 느낌인데요. 먼저 지난 결승 때 김도우 선수를 응원했던 김익근 캐스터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신가요?
어, 사실 사적으로, 사적으로 만나본 적은 없는데, 항상 저를 보시면 뭐, 팬이라고 응원해 주신다고 말은 그렇게 하셨는데, 막상 뒤에서 그런 말을 하셔가지고 좀 실망했어요.
네. <laughs> 네. 박상현 캐스터랑 김익근 캐스터 중에 어떤 분이 좋으세요? <laughs>
어, 사실은 김익근 캐스터님이 더 좋았는데, 박상현 캐스터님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박상현 캐스터와 저 중에서 선택을 하신다면
어, <laughs>
<laughs> 설마 선택한 저를 버리시는 건가요?
어, 아, 네, 당연히 문규리 님이 더 좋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같은 팀의 정명훈 선수가 L조 경기에 나섰습니다. 사실 패자전에 가게 됐는데 오늘 코드 S 진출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사실 조가 떴을 때 이제 모든 팀원들이 이제 같이 얘기를 했는데, 아, 곰티비가 명훈 형을 진짜 좋아하는구나라고 느꼈거든요. 조가 너무 쉬워서.
네. 어.
그래서 당연히 올라갈 줄 알았는데, 좀, 좀 <laughs> 실망스럽네요.
아, <laughs> 정명훈 선수도 실망스럽나요? <laughs> 마지막으로 정명훈 선수에게 힘내라고 한마디만 해주시죠.
어, 뭐, 결, 뭐, 비록 패자조로 왔지만, 조가 조인 만큼 이 등으로는 올라갈 것 같아요.
네.
파이팅.
네, 알겠습니다. 어윤수 선수도 이번에 코드 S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해 주시죠.
어, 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지난 시즌 준 우승을 차지한 어윤수 선수와 오늘 이렇게 내기 덕분에 즐거운 인터뷰까지 할 수 있게 됐는데요. 자, 더 계속해서 이어지는 경기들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코드 S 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중계진, 어, 만나보시죠.
네. 네.
김익근 캐스터는 선택받지 못했는데 혹시 그렇다면 역으로 어윤수 선수와 김도우 선수 중에 누가 더 좋나요?
네. 네. 역시 프로게이머는 방태수죠. 뽀뽀!
아, 뽀뽀!
뽀뽀! 뽀뽀! 뽀뽀! 뽀뽀! 두성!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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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성! 예.
정신 차리세요, 정신.
최고의 저그는? 네, 국내 최고의 저그는?
<laughs> 방태수 뽀뽀! 뽀뽀!
<laughs>
두성! 예, 예. 자, 마지막이니까 제가 열심히 중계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